아, 기분이 어떻습니까?
네, 아, 동영상이에요? 이 세 분 처음이어가지고 인터뷰 좀 해야 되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laughs> 난생 처음 배.
아니, 어렸을 때 해봤대요, 어렸을 때.
아,
저 너무 욕심 부렸나요? 이게 너무 많이 잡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아이스박스가 커. 많고.
야망이 있어요, 저희.
<laughs> 야망 있어요.
그래. 그래도 희망 갖고 항상 기대는 많이, 양은 조금.
네.
<laughs>
저는
아, 출항시키러 오셨네. 자, 이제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예, 일단 마시죠.
화이팅!
자, 30마리. <laughs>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갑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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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올려, 올려, 올려. 물었어, 물었어. 에?
천천히 올려.
물었어, 물었어. 오, 뭔 것 같아요? 에?
천천히 올려.
아니요, 물었어, 물었어. 천천히 올려, 올려. 수심이 깊으면 감각이 약간 떨어져. 자, 좋아, 좋아, 좋아. 오, 씨, 물었어, 물었어. 짜잔. 봐봐요. 맞죠? 물었다고? 자, 여기 한번 봅시다. 감사합니다. 이야. 요.
오, 진짜 이거 오버한 게 아닌데?
야, 이번 오버액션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버액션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좋아.
오.
감이 어때요?
아, 진짜 큰 것 같아요, 진짜. 광어.
광어, 광어?
아닌가? 아, 느낌 없어졌는데?
뜰채로? 뜰채로? 뜰채로?
오, 이거 느낌이.
아,
오, 야, 크다, 크다.
저 불어삼이요, 다. 옆에 사람 불어삼. 좋아, 좋아, 좋아. 아, 큰 거 같아. 뜰채 광어 같은데?
어, 지금 광어 같은데? 아닌가?
좀만 기다려보요. 나올 것 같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 우럭이다.
뭐야?
에이. 에이. <laughs>
뭐야, 오버액션을 했잖아, 씨.
이게,
오버였네.
아, 뭐야 이게? 오버했어, 오버했어, 오버했어.
아, 오, 자. 오, 씨. 리액션이 너무 컸어. 어, 씨. 어,
아니.
아닌 것 같아.
아니. 내려 그냥.
아니야, 아니야.
오게 한번.
나 알 것 같아 이제. 이게 올릴 때 아니야.
이거 뭐야? 아니 있는데? 확실해?
그거 찌무개야, 찌무개.
내기.
진짜 아니야.
뭔가 땡기는 게 있는데?
아니라니까 병신아.
빙신 들어갔습니다, 빙신.
없어?
아, 와, 빙신 맞네요, 빙신.
봐봐.
아,
<laughs>
나 물었다.
오!
어!
고래 잡았어, 또 저기.
야, 상어야?
아, 나 돌 걸렸다. 아.
오우, 씨.
걸렸죠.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써봐요.
자, 확인 작업 들어갑니다. 물었어요? 네?
물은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커요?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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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오!
우와!
오!
이야, 대단한 쌍거리야.
쌍피!
일타 쌍피! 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왜? 너 잡을 수 있어, 엄마?
안 되지. 이거 와사비 있는데.
와사비 같이 들은 거예요. 너가 어때? 오래간만에 이 선상에서 회 먹는 기분이. 응?
그냥 일단 먹어보고. 맛은 일단.
너무 많이 쳤나?
오, 씨. 좋아. 와사비 초장.
와사비장.
일로 오세요. 회 먹고 가자고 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동우가 먹어봐.
우와. 우와.
사장님들이 잡은 고기예요. 고생들 했어요.
내가.
일단 속부터 채야.
저 리액션맨 일로 오세요. 리액션맨. 아, 씨, 아까 깜짝 놀랐어. 얼마나 크게 올리나 리액션을. 응.
잡은 거 다 없었네.
네?
아,
다 먹어버려.
아, 사장님이 잡은 거 아까 요만큼밖에 안 돼. 요것만 먹어야 돼. 요것만, 요것만. 딱 요거만큼만 먹어야 돼. 네?
아, 맛있겠다.
위아래도 한번 해야 되나?
한번 하자.
해야죠. 네.
맛있다.
맛있죠?
왜?
아.
이게 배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물 마셔.
어? 뭐라고?
꿀맛.
꿀맛이래? 동아 소주 한잔 해야지.
몇 살이에요?
중학교 1학년. <laughs> 예, 감사합니다.
맛있다.
자, 이거 화이팅하고 한번 그냥 이제 카메라 끌어놔야지. 자, 화이팅!
화이팅!
저 먹어 토하라고 한 거예요?
아, 죽이다. 아빠 하이단 좀 줘야지. 야, 물었어요?
네.
오, 씨. 또 오버 액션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진짜야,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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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놀래미냐, 우럭이냐? 놀래미냐, 우럭이냐? 자, 궁금해들 하고 있어요.
어머나! 아니네.
에이. <laughs> 광어다래, 광어다래. 야, 놀래미입니다. 오. 자, 한번 들어보요. 내가 찍어줄게. 자, 여기 한 컷.
하나, 하나, 둘. 오, 이번엔 진짜? 이번엔 진짜요?
잡은 것 같아요, 잡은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한 3시간 만에 잡은 거야. 작은 거, 작은 거. 아, 좋다. 오,
오, 우럭이다, 우럭, 우럭. 이야,
아이씨.
들어봐요, 들어봐.
3시간 만에, 3시간 만에.
3시간 만에.
<laughs> 아, 너무, 너무 오랜만에 잡네.
어우, 하나, 둘. 네? 네? 사장님 이쪽으로 봐봐요. 그걸, 고기를 들어봐. 자, 주둥이 봐봐, 주둥이. 주둥이를 잡아봐요.
잡으라고 하시죠.
주둥이 쪽을 잡으라고요. 우씨. 아니, 겁내지 말고. 위에 쪽은 가시니까, 예, 주둥이 쪽을 딱 잡아 제껴. 확, 한쪽으로, 한쪽 손으로. 예, 그렇지. 하나 쪽은 바늘. 쫙 빼요. 자, 바늘 틀어버려. 바늘 틀으면서 떼. 한쪽으로 틀으면서 빼요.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확 당겨. 이제 바늘 확 당겨, 이제. 틀어서 탁 당기면 돼요. 그렇죠. 그냥 빠지잖아. 기상 차려? <laughs> 동아 물었어? 오, 야, 김동호. 들어봐야지. 푹 탄다. 오오오오. 야, 좋아, 좋아. 동아, 아빠 좀 봐봐.
저 음악
좋아, 좋아.
아, 좋아요.
<laughs>
아, 아주 좋아요. 요, 물었다.
오, 우럭이야, 우럭. 우럭이야, 우럭, 우럭.
없어.
오, 크다. 이리 자. 이쪽 대. 아빠 쪽으로 대. 그래요. 자. 기장 차례 하나, 둘. 차량 들어갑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찍어도 되네. 물었어, 물었어. 잠궈요, 잠궈. 오, 삼식이야!
오!
오, 씨. 못생긴 애 잡았어, 못생긴 애. 삼식이라고. 오, 삼식이. 괴물 삼식이. 자, 들어보세요. 자, 하나, 둘. 자, 오늘 낚시 처음 했죠?
네.
죄송합니다. 기분, 에?
낚시 뭐라고요?
아, 낚시 처음 해봤는데 어떠냐고요?
되게 재밌었어요.
아, 그런 거 식상한 거 말고, 아, 뭐 무슨 쾌감이라든지 뭐 어느 정도라든지 뭐 이런 거.
처음 낚았을 때 되게 좋았어요. 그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또 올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다음에 한번 또 봬요.
네.
아이, <laughs> 저기, 약간 오버야 리액션.
네. 아, 네.
예. 아, 오늘 어땠어요?
아, 맨날 잘 잡아. 오늘 너무 못 잡아가지고.
아, 그랬어요?
민망하네요. 혹시 처음 오는데, 처음 오는 애들 잘 잡네요.
아, 오늘 실력 발휘해야 되는데. 아, 원래 그래요.
네. 방어 잡으려고 했는데 방어도 못 잡고.
그래요. 다음에 와서 또 잡아봐요.
네, 네.
아, 우리 여러분, 인터뷰하기 싫어요?
아, 삼식이.
참치, 참치. 참치 잡았잖아.
어때요? 괴물 잡아보는 느낌이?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다음에 또 올 거예요?
좋은 것 같아요.
오면 안흥낚시로 와야 돼요.
예.
안흥낚시 화이팅 해야 되는데.
왜 잘해요, 예.
아, 인터뷰 잘해요?
인터뷰.
인터뷰.
못해요.
인터뷰. 오늘 소감 한마디.
아, 오늘
<laughs>
처음 바다에 와서 자연을 느끼고 갑니다.
아, 이거 KBS, MBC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그냥 안흥낚시. 떨지 말고.
방어로 나갔어야 되는데 방어로 못 나가서 아쉬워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예, 아쉬워요.
다음에.
다음에 꼭 방어로 잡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